우리 같이 설교 제목 한번 읽어볼까요? 준비 시작. 왼손은 거들 뿐. 네, 이 대사는 오늘 저의 설교 제목이기도 한데요. 어, 왜 이런 제목을 가지고 왔는지 어, 전도사님이랑 함께 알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중에 어, 그 저희 피피티 제 거 좀 띄워주실래요? 네. 어, 오늘 본문 중에 왼손은 거들 뿐을 가지고 할 텐데, 오늘 본문 중에 구 절과 십 절은 전도사님한테 굉장히 큰 스토리가 하나 있어요. 그, 어, 이 스토리가 뭐냐면 바로 이, 이 사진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이 사진이 뭔지 보이시나요? 뭔, 뭐예요 이게? 맞아요, 소변기입니다. 조금 더럽죠? <laughs> 네. 어, 이 소변기는 어, 이 성경 구절은 전도사님이 인생 중에 가장 처음 외운 암송 말씀이에요. 네, 어떻게 외웠냐면은 어, 이 신덕교회가 굉장히 오래됐어요. 옛날 건물인 시절이 있었거든요. 옛날 건물일 때 여기 딱 일 층에 올라오면은 화장실이 하나 있었어요. 화장실에 저기 소변기 보면은 지금 저기 사진은 안 보이지만 소변기 바로 위에 암, 말씀이 하나 붙어 있거든요. 옛날 교회들은 이렇게 하나씩 붙어 있는 게 요즘엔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옛날에 저렇게 하나씩 붙어 있었거든요. 근데 전도사님이 이제 항상 이제 교회 와서 화장실 갈 때마다 저 두 번째 칸에 항상 그 이 오늘 성경 본문의 말씀이 적혀 있었어요. 근데 이 어른들이 보기에는 약간 좀 낮은 위치였는데 전도사님이 그 초딩 잼민이 시절이라 딱 전도사님 눈높이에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이 말씀이 뭐지? 하면서 이 말씀을 맨날 보고 손 씻, 손 씻을 때까지 다 외우고 나가야겠다. 혼자서 갑자기 그런 오기를 부리면서 손 씻으면서 외우고 나가고 그러다가 이 말씀을 외우게 된 그런 좀 히스토리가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 그런 말씀을 제가 어느새 전도사가 되어서 여러분들 앞에 이렇게 설교한다니까 좀 감회가 새롭기도 하더라고요. 어, 오늘 이런 어, 본문의 말씀은 어, 시편이라는 성경의 권인데요. 시편은 어, 여러분 시편은 뭐냐면 시예요. 여러분 국어 시간에 시 배우시죠? 네, 시에 대해 배우시는데 이것도 성경의 시라는 겁니다. 어, 이 성, 시편은 굉장히 긴 말씀인데 이 시편 안에는 뭐뭐가 있냐면 찬양시, 탄식시, 감사의 시, 지혜의 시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오늘 본문은 이 시, 이 네 가지의 시들 중에 바로 찬양시에 대해서 어, 다뤄져 있습니다. 이 찬양시는 어떤 거를 나타내냐면 어, 전능하신 하나님 그리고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을 나타내는 시입니다. 여러분 무소부재가 뭔지 아세요? 잘 모르죠? 무소부재가 뭐냐면 어디에나 계시고 언제나 함께 하시는 그런 하나님을 이야기합니다. 어, 여러분 언제 어디에나 계시고 그런 하나님의 눈길을 피할 수 없는 그런 무소부재한 하나님을 말하고 있는데 어, 하나님은 언제나 이렇게 우리의 삶을 바라보고 계세요. 믿으시나요? 믿으시나요? 어, 믿는다고 가장 크게 외친 승윤이. 어, 그러면은 그럼 하, 승윤이는 매일매일 하나님을 믿, 만나나요?
그러진 않는 것 같아요. 어, 맞아요. 전도사님과 목사님과 이제 교회 선생님들은 항상 여러분한테 하나님이 언제나 너희를 쉬지 않고 바라보고 인도하신다고 말하는데, 하나님은, 우리는 도대체 하나님을 언제 만나는 걸까요? 잘 항상 만나는 건 아닌 것 같죠. 어, 전도사님이 이번 주에 목사님이랑 같이 어떤 청소년부 한 친구를 만났어요. 임모규 씨라는 친구를 만났는데 <laughs> 어, 어, 임모규 씨가 어, 하나님을 알고 믿는데 도대체 왜 안 만나주시는지 알지 못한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전도사님은 이 물음에 대해서 대답을 좀 고민해봤어요. 아니, 이렇게 알고 믿는데 왜 나를, 왜 이 친구를 만나주시지 않지? 라는 고민을 했는데, 어, 근데 또 이 대화 중에 헌신 결단하다가 자기는 어, 이 베느실은 못하겠다. 우리 헌신 결단했던 종이 기억나요? 여기에 베느실이란 칸이 있었는데 그 베느실은 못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러냐 했더니 귀찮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한 친구가 더 있어요. 한 친구가 더 있는데 어떤 한 나모율 씨라는 분이 계세요. 나모율 씨라는 분은 피피티 계속 띄워주세요. 나모율 씨라는 분의 헌신 카드입니다. 헌신, 나모율 씨라는 헌신, 분의 헌신 카드인데, 네, 꽤 동그라미 많이 했어요. 그죠? 근데 여전히 이 친구도 베느실은 없어요. 어, 여러분들 모두 베느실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이 친구가 전도사님이 저기 있다고 분명히 어, 나는 일주일에 삼 일 이상 큐티를 하겠습니다를 분, 분명히 적어놨거든요. 근데 이 친구 카드를 보니까 이 보여요? 이 삼 일을 찍 긋고 이라고 써놓는 거? <laughs> 그래서 전도사님이 황당해가지고 어느 날 이거 보다 황당해서 이 친구가 식사하는 중에 제가 물어봤어요. 왜 이걸 찍 지우고 이라고 해놨냐 그랬더니, 아, 사실 하루만 하고 싶었는데 하루는 양심상 걸려서 이틀로 해놨다. 그래서 제가 그때 바로, 바로, 바로 물어봤어요. 그럼 하루는 했어 이번 주에? 그랬더니 대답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주에는 했는지 한번 좀 이따 식사 때 물어봐야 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이렇게 어, 우리는 하나님을 항상 만나고 싶어 하는데 그 마음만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니까 어, 내가 이런 만나고 싶어하는 마음도 하나님은 아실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행동은 학업이 먼저고 학원 숙제가 먼저고 어, 이 학원 예배를, 예배 때문에 학원을 빠지고 나서 학원 보충이 두려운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 같아요. 그 짐이 크니까 계속 큐티는 뒤로, 우리 베느실은 귀찮아, 이렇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이 이런 무소부재한 하나님을 대한 좀 오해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모든 것을 아시니까 난 이렇게 해도 괜찮아 라고 생각하는 거죠. 어, 이래도 내 마음 아시겠지? 나는 그래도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 이런 마음에, 내 마음을 중심을 보시니까 나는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 하니까 나는 좋은 믿음이야 라는 오해를 여러분들이 조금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 같이 한번 상상을 한번 해봅시다. 여러분에게 가장 친한 친구가 한 명 있어요. 떠올렸나요? 가장 친한 친구? 여러분들의 가장 친한 친구 한 명 떠올려 보세요. 그 친구가 그 친구를 만나기로 했어요. 근데 그 친구를 만나는데 여러분이 그 친구들에게 일주일에 매일매일 카톡을 해요. 근데 그 친구는 읽지를 않아. 그 친구 카톡 일이 사라지질 않아. 그러다가 언제 사라지냐면 일주일에 딱 한 번만 사라져. 그리고 한 근데 사라, 그 사라지고 답장을 하는 텀도 한 십 분? 십 분 정도만 대답하고 다시 일주일 뒤에 와. 아니면 한 시간? 길어야 한 시간? 이렇게 일주일 동안 다 쭉 내 카톡 안 읽씹하다가 일주일에 한 시간만 이렇게 대답을 하는 거예요. 어, 여러분들 이 친구가 이 친구 그래놓고 이 친구들은 남들한테 아 나는 어, 너가 제일 좋아. 남들한테 나는 아 나는 이 천우가 제일 좋은 것 같아. 이 천우랑 맨날 만나고 싶은데 어, 어, 천우가 날 잘 안 만나주더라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좀 말이 안 되잖아요, 그죠? 여러분들이 느끼면 어떨 것 같아요? 전도사님은 이 친구가 만약에 이런 친구가 있다면은 어, 좀 손절할 것 같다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어, 이게 근데 우리와 하나님의 모습이라는 거죠. 일주일에 삼 일 큐티 이십 분이 어렵고 주일 예배 후에 한 번 그 십 분 배느실이 어렵고 어, 예배 한 시간 제대로 드리는 게 어려운 우리의 삶을 말하고 있습니다. 상식적으로 우리 친구 관계만 이렇게 해도 손절하는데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가끔 생각나실 때 생각날 때만 여러분들이 찾는 그 하나님은 하나님은 여러분을 만나고 싶으실까요? 아닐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인간들이랑은 다릅니다. 하나님은 그럼에도 어, 우리를 만나고 싶어 하세요. 이런 여러분들의 그런 모습이 전도사님이 보기에는 괘씸해가지고 아, 나 같으면 절대 안 만나줘 라고 생각하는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고 여러분들을 항상 바라보시고 인도하시고 눈을 떼지 않으십니다. 그럼 하나, 근데 그런 하나님이 하나, 우리들이 하나님은 내 마음 알아주실 거야 라는 교만한 마음을 갖고서 하나님의 그런 모습만 보고 우리는 그렇게 교만한 행동을 계속하는 거죠. 안일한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들 계속 이렇게 교만하고 안일한 마음으로 있으실 건가요? 친구에게도 이렇게 카톡 답장하는 배려는 하면서 왜 하나님 앞에서는 그렇게 안 하나요, 여러분? 그러면 안 되겠죠. 자, 우리 본문 한번 다시 봐봅시다. 본문, 네, 같이 팔 절부터 읽어볼까요? 준비 시작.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칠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자, 오늘은 조금 수업처럼 진행 한번 해볼게요. 국어 수업. 자, 저기 스올이라는 단어 뭔지 아세요, 여러분? 아는 사람? 없죠. 그래서 전도사님이 준비해왔어요. 스올이란 넘어가지 않네요. 네, 죽은 자들이 없는 곳, 이 땅 밑 세계를 의미하는데요. 그러니까 이 스올은 어, 죽은 자들이 있는 곳, 무덤, 땅 밑 세계, 죽음의 상태를 나타낼 때 사용하는 단어예요. 그래서 이 말씀의 뜻은 뭐냐면 하나님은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고 내가 땅 밑에 저 무덤에 저 내가 죽은 자들이 있는 곳에 갈지라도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 구 절과 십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내가 새벽 날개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어. 전도사님이 아까 이 말씀을 초딩 잼민이 때 봤다고 했잖아요. 근데 어, 이 말씀을 외웠는데도 사실은 그 초딩 잼민이의 머리로는 이해가 가지가 않았어요. 이게 도대체 이게 뭔 말이야? 내가 새벽 날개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전도사님이 머릿속으로 떠올렸을 때는 그 여러분들이 이렇게 손 이렇게 모양된 바다 아시나요? 바다에 이렇게 손 모양된 그거 그건가? 거기에 계신다는 건가? 약간 그런 생각이 혼자 했었던 기억이 있는데, 전도사님이 이 말씀을 연구해 보니까 이 시편이라는 게 찬양시라고 했잖아요. 시. 시에는 뭐가 제일 많아요, 여러분? 은유. 맞아요. 그런 비유적 표현이 가장 많습니다. 그래서 이 알아보니까 이 새벽 날개라는 게 다 비유적 표현이더라고. 어, 넘어가지가. 네. 이 새벽 날개를 보니까 이 비유적 표현에서는 음, 새벽 동틀 때 해가 뜨는 것을 의미한다고 해요. 이렇게 이 새벽 날개의 비유는 어떤 비유냐면, 새벽 이렇게 동이 트잖아요. 해가 뜨잖아요. 그러면은 햇빛이 이제 세상을 쫙 비추죠. 그래서 그 빛의 속도로 이 세상을 어, 빛의 속도로 날아간다는 걸 의미하고요. 이 바다 끝이라는 거는 어, 이 시편의 저자가 다윗인데, 다윗의 시점에서 이 서, 바다 끝은 서쪽 지중해를 의미해요. 그래서 해가 뜨는 저 동쪽에서부터 해가 지는 저 서쪽 바다 끝까지, 지중해 끝까지 내가 빛의 속도를 휙 날아갈지라도 주님은 거기서도 나를 바라보시고 나를 인도하신다라고 이 시편의 저자는 말하고 있는 겁니다. 어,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고 주의 오른손이 붙드신다고 했는데 왜 오른손일까요? 이게 여러분, 이, 이 오른손은 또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오른손은 이 성경 안에서 하나님의 권능을 의미하기도 하고 옳은 길로 인도한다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우리 수업 시간처럼 되니까 여러분들이 굉장히 지루해지는 그 눈빛을 보-, 보여줘요. 그래서 결국 이 말씀들이, 이 팔 절부터 십 절이 결국 뭘 의미하냐면, 여러분들이 계속 제가 아까 계속부터 얘기하시는 거예요. 얘기하는 거예요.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 어떻게 하든 하나님이 계속 여러분들을 바라보시고 계신다는 거죠. 조금 감시자 같을 수 있겠지만 여러분들을 항상 이렇게 바라보고 계시다는 겁니다. 어, 이렇게 설교하면 어떤 친구는 이렇게 저에게 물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 전도사님, 저 매일 바라보고 붙드신다면서요. 저 옳은 길로 인도한다면서요. 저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삶이 왜 이래요? 삶이 엉망이고 제 삶은 제 뜻대로 흘러가지가 않아요. 아, 저 아까 전도사님이 말한 대로 큐티도 매일 했고요. 베네실도 하고요. 예배도 안 빠지는데 제 삶은 왜 이래요? 친구들이 저 그렇게 좋아하는 것 같지도 않고요. 하고 싶은 꿈 이런 거 하나도 모르겠고요. 공부도 성적도 그렇게 높지도 않아요. 원하는 학교는 맨날 못 가요. 하나님 저 봐주신다면서요. 인도한다면서요. 붙들어 준다면서요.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저 그냥 그래, 그래서 이 친구는 결국 저 그냥 포기할래요. 저 이제 교회도 그냥 이제 귀찮아요. 저 이제 그냥 대충 살래요. 이렇게 살아봤자 저 친구들이랑 다를 바 없고 여기 와서 하는 게 그냥 아무 의미 없는데 제가 왜 이렇게 살아야 돼요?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렇게 포기하는 친구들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에게 어, 포기에 이렇게 문턱 앞에 있던 한 친구를 소개하고 싶은데요. 이 친구의 삶을 한번 말해보려고 해요. 어, 한 친구가 있었습니다. 이 친구는 교회에서 모든 엄청 열심히 참여하고 어, 모든 행사에 이렇게 다 참여하는 열심히 하는 친구였어요. 그런데 이 친구가 중학생일 때 친구들이랑 딱히 좋은 사이를 지낸 것 같진 않아요. 세상 친구들이랑. 근데 어, 여러분들 이 친구는 그래서 약간 여러분들이 말하는 그 아싸? 그런 류의 사람이었고, 좀 늙은 단어로 얘기해보자면 은따? 이런 느낌을 이야기하는 거죠. 근데 어, 이 친구가 이제 또 고등학생이 됐어요. 그래서 여전히 하나님을 잘 믿고 교회에서 열심히 행동을 했는데, 그런데 이 친구의 성적을 보니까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아, 어딜 갈지 좀 알 수 없는 약간 답 없는 성적표를 항상 들고 오는 친구였는데, 어, 그렇게 꿈도 정확히 있지도 않았던 친구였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는 대학에 다 떨어지게 됩니다. 모든 대학에 다 떨어지게 돼요. 그래서 교회 다니면서 친하게 지냈던 사람들도 있었는데, 근데 그 친구들, 그, 그 친구들마저 다 사라져요. 이제 교회에 정말 혼자밖에 안 남는 그런 삶을 살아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한테 원망해요. 원망으로 원망하면서 기도합니다. 주, 주님, 도대체 주님의 뜻이 뭡니까? 저와 함께 하신다고 해놓고서 제 삶은 왜 이럽니까? 저 대학도 다 떨어지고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내 삶엔 희망이 없어요. 나 이제 포기할래요. 나 이제 아무것도 안 할 거예요. 교회에서도 아무것도 안 할 거고요. 저 이제 대충 살 거예요. 주님이 돌봐주신다고, 주님이 맨날 나 보신다고 했는데 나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나 전혀 안 그렇고 있잖아요. 내 삶 전혀 안 그러잖아요. 이 친구가 누구냐면 바로 전도사님이었습니다. 저예요. <laughs> 어, 좀 부끄럽는데 저는 하나님을 어, 이렇게 엄청 엄청 원망하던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한때는 교회도 굉장히 대충 다니고 교회 와서 그 표정도 그 거의 그 똥 씹은 표정 마냥 뭐 씹은 표정 마냥 하면서 이렇게 다니고 아무 말 없이 교회 와서 한마디도 안 하고 있다 가는, 교회는 근데 습관처럼 나온 그 정도의 사람이었던 거죠. 근데 이렇게 하나님 원망하고 돌이켜보니까 제가 근데 제가 이제 어느 날 기도할 때 기도를 하다가 어, 제 옛날 과거를 보여주시는 거예요. 제 마음속에 과거들이 이렇게 쓱 스쳐 지나가더라고요.
어, 제가 중학교 이렇게 혼자 다닐 때 그 친구가 외롭지 않게 교회 안에 많은 사람들을 붙여주셔서 많은 선생님들과 함께 사랑을 받고 사랑을 나눌 수 있는 그런 삶을 주셨고, 대학에 다 떨어진 저에게는 어느새 서울신학대학교 추가 합격이라는 그런 결과를 주셨어요. 아무도 안 남은 이 교회 생활을 통해 친구 때문에 교회 나오는 게 아니라 이제 정말 하나님만 바라보고 나올 수 있는 그런 믿음을 배울 수 있는 시간을 저에게 주셨던 것 같아요. 그렇게 믿음을 성장해서 이렇게 전도사가 되어 여러분 앞에 이렇게 설교하게 된 저였습니다. 이렇게 지나고 보니까 하나님은 나 하나를 허투루 보시지 않았더라고요. 그냥 지나가는 시선으로 어? 여러분 하나, 선생님들이 맨날 얘기하는 널 바라보실 거야 라고 하는데 전도사님 그때 삐딱한 마음이어서 아 뭐 지나가 바라봐봤자 뭐 이렇게 잠깐 지나가 스쳐 흘겨보는 느낌이겠지 이렇게 생각했는데 나 하나를 허투루 보시지 않았더라고요. 지나가는 시선이 아니라 정말 나의 삶, 나의 기분 하나하나를 어루어 만져주셨더라고요. 나는 내 삶이 힘들어서 주님을 놓으려고 했는데 주님은 언제나 나를 인도하셨고 나를 붙드셨더라고요. 어, 세상을 살아갈 때 많은 사람들이 쉽고 빠른 길로 가려고 합니다. 교회 생활도 그렇게 어, 요령 피면서 해야, 교회 생활도 이렇게 대충 해야 어, 여러분들의 삶이랑 이렇게 비등비등하게 해야 너의 삶이 무너지지 않는다. 교회는 그렇게 해도 되는 곳이야. 교회는 그 정도만 다녀도 돼 라고 이야기하죠. 어, 근데 여러분 그렇지 않더라고요. 살, 이렇게 살면은 여러분이 깊은 신앙의 뿌리가 마음 안에 박혀있지가 못해요. 그러다 보면은 어, 그런 신앙의 뿌리로 이제 청년의 때가 돼요. 청년 이제 학생을 지나서 여러분 정말 이제 어른이 되고 여러분들이 모든 것을 결정해야 되는 그런 시기가 오거든요. 근데 그 시기에는 여러분들이 이 마음 안에 깊은 신앙의 뿌리가 없으면 다 흔들려요. 모든 것이 흔들려서 결국은 주님을 놓아요. 어. 그 신앙의 뿌리가 없다면 결국 우리는 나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여러분, 여러분을 매 순간 보고 계시는 그 무소부재한 하나님이 아무리 여러분을 이렇게 붙들려고 해도 그때가 되면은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여러분들을 놓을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이 나가 떨어지는 것을 볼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아무리 하나님이 잡으려고 해도 여러분들이 여러분 발로 이 교회를 나가버리거든요. 그게 여러분이 선택해버리거든요. 하나님은 그 선택을 존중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 여러분 지금 붙어 있어야 돼요. 지금 붙어 있어야 돼요. 여러분 오늘 설교 주제 봤죠? 어, 왼손은 거들 뿐이라고 했는데 이게 농구에서 비롯된 거라고 했잖아요. 어, 농구공을 쏠 때 오른손이 다 할 거예요. 오른손이 다 해요. 농구공을 정말 조, 제대로 된 폼으로 쏘면은 오른손이 다 쏘는 거예요.
왼손은 그저 농공을 쏘는 오른손을 잠깐 옆에 받쳐주는 그 정도의 역할만 합니다. 주님이 그렇게 우리의 삶을 보고 계시고 다 해주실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옆에서 잘 붙어 있기만 하면 돼요. 우리는 그저 가지예요. 성경에서도 이렇게 얘기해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게 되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여러분들을 나무가 아무리 기둥에 양분을 많이 받아서 나무 기둥이 엄청 두꺼워요. 그래도 이 가지가, 그 양분을 받아야 되는 가지가 이 나무에 붙어 있지 않으면, 땅에 떨어져 있으면 양분을 받을 수가 없잖아요. 꺾여 있으면 그게 안 된다고요. 우리도 그 나무처럼 그 오른손에 붙들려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어려운 거 아니에요. 그저 이렇게 거들면 돼요. 그저 왼손으로 이렇게 거들면 돼요. 주님의 오른손에 그 거들리면 됩니다. 우리가 왼손이 되어서 그 일들을 옆에서 보면서 성장하고 거들면 되는 겁니다. 오늘 설교 제목 뭐라고 했죠? 왼손은 거들 뿐이라고 했습니다. 어, 농구를 하다 보면 수많은 수비가 있고 그 공을 넣기 위해선 그곳을 뚫고 넣어야 돼요. 근데 그럴 때 그 공을 가장 넣기 확실한 방법은요, 그 골을 성공시키기 가장 확실한 방법은 정확한 자세로 정확하게 쏘는 거예요. 근데 아주 아주 많이 여러 번 해봐야 그 중요한 타이밍, 그 한순간에 그 슛을 성공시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정공법이 답이에요. 정공법. 음. 이 정공법에는 딱 한 가지 필요한 게 있어요. 뭐냐면 아까 말했듯이 포기하지 않고 계속 많은 수많은 연습을 해야 돼요. 그렇게 삶이 힘들고 포기하고 지칠 때가 생길지 모르지만 여러분들이 그 붙들려 있는 게 힘들 때가 올지도 몰라요. 그 붙들려 있는 거면 쉽다고 했는데 그 붙들려 있는 것조차 힘들 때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 포기하지 않고 계속 그 붙들려 있으시다. 되게 중요해요. 주님의 오른손이 우리를 붙드심을 믿고 우리가 그 붙들리심에 믿어, 인도, 인도되어 나아가야 돼요. 어, 세상은 우리에게 너희는 진짜 구제불능이야. 너희 부모도, 부모인 나도 널 포기했어. 아, 나 얘랑은 친구 못하겠다. 나 포기할래. 라고 할지 몰라도 주님은 이런 우리를 받아주신다고요. 우리는 구제불능이 아니에요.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때문에. 주님이 우리를 포기하지 않고 이런 우리조차 포기하지 않고 계속 바라보시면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붙드시고 구원해 주셨어요. 우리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는데요. 어, 주께 포기치 않네라는, 주께 포기란 없네라는 찬양입니다. 어, 주님은 정말 포기하지 않고 이 소망이 없는 세상에 살아갈 때 어, 우리에게 함께 하세요. 우리 찬양의 가사를 한번 묵상하시면서 함께 결단하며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